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티비 뉴스입니다. 염전 노예 장애인 사건에 대한 국가 배상 청구 소송에 대해 이 장애계가 법원의 기각 사유를 이해할 수 없다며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공무원의 고의 또는 과실에 대한 위법한 공무집행이 있었다는 증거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이 기각을 했는데요. 황현희 기자입니다.
일명 염전 노예 사건으로 알려진 장애인을 상대로 한 임금체불, 노동착취 사건의 일 심 판결에 대해 원고 측이 항소를 제기했습니다. 재판부는 일 심 판결에서 염전 노예 사건에 대해 국가와 지자체의 책임을 묻는 구체적 주장이 없거나 있더라도 이를 인정할 증거가 부족하다며 기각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에 염전 노예 장애인 사건 재발 방지를 위한 공동대책위원회는 일 심 판결에 불복하며 지난 십팔 일 서울고등법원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장애에 대한 낮은 인권인식을 갖고 있는 법원을 비판했습니다.
일 심 재판부의 판결은 어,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면죄부를 주는 판결밖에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재판부도 책임의식을 느끼고 국가도 이러한 사건이 또다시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을 조속히 마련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변호인은 반복되는 장애인 인권침해, 노동력 착취 사건에 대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책임을 져야 하며 법원 역시 국가의 적극적인 조치를 물을 수 있는 판결을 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모든 염전노예 피해자들이 염전노예, 염전주로부터 학대를 당하고 착취를 당하고 폭력, 어, 협박을 당하면서 있었던 것이 과연 누구의 책임이었겠습니까? 국가 지방자치단체의 책임이 아니었다면 어, 이런 일은 책임을 어, 사전에 어, 졌더라면 이런 일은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희는 이제 일 심 판결에 대해서 어, 항소를 제기하면서 항소심 판결에서는 어, 국가와 어, 지자체의 책임을 더욱 엄중하게 추궁을 하려고 합니다.
한편 염전공대위는 기자회견에 앞서 지난 구월 이십오일 서울고등법원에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 복지티비뉴스 황현희입니다.
장애등급제 부양의무제 폐지 공동행동이 장애인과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삼 대 적폐 폐지를 위해 다시 공동행동으로 활동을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황현희 기자가 전합니다.
광화문 우체국 앞에 하나둘 모이고 있는 장애계 활동가들. 이들은 장애등급제, 부양의무자 기준, 장애인 수용시설이라는 삼 대 적폐의 폐지 요구글을 엽서에 쓰고 있습니다. 이들의 엽서가 전달될 곳은 바로 청와대입니다. 앞서 문재인 정부는 백 대 국정과제에 장애등급제 부양의무자 기준 단계적 폐지를 포함시키며 임기 내 폐지를 약속했습니다. 이에 장애계 활동가들은 장애인과 가난한 사람들의 삼 대 적폐 폐지 공동행동을 만들어 문재인 정부의 빠른 정책 이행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출범식 이후 엽서 보내기 운동을 비롯해 매월 셋째 주 목요일마다 청와대까지 행진하며 삼 대 적폐 폐지를 요구할 계획입니다.
엽서를 통해서 서명운동을 하면서 우리의 의견들을 청와대에 전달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는 장애인과 가난한 사람들의 삼대적폐 폐지 공동행동 출범식을 하고 또 월 일 회 셋째 주 목요일 날 우리는 행진을 할 것입니다. 청와대를 향해서 삼 대 적폐 폐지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힘차게 투쟁을 하고자 합니다.
한편 공동행동은 이날 청와대까지 행진한 뒤 삼 대 적폐 폐지 바람을 담은 엽서를 청와대 민원실에 전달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황현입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최근 급증하는 아동학대와 관련해 정부의 예방대책과 정책, 예산이 여전히 부족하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인재근 의원은 정부의 실효성 있는 아동학대에 대한 강력한 정부 대책의 부재가 아동학대 발생 건수를 늘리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아울러 국정감사장에는 피해 당사자들이 참고인으로 출석한 가운데 피해자에 대한 실질적인 보호장치라 할 수 있는 관련법이 전무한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의원은 아동학대 예방과 관련해 정부의 예산이 턱없이 부족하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오 차 장애인 정책 종합계획 수립 방안과 정책 제안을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가 주관한 이번 토론회에서는 장애인 정책 종합계획에 대한 한계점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특히 토론자들은 이제는 당사자 주도의 정책 참여가 매우 중요한 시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토론에서는 장애인들의 사회 참여를 위한 기반 구축, 특히 인간다운 삶을 위한 기회와 권리 보장, 다중차별을 겪고 있는 장애인의 권리 강화 등에 대한 의견들이 제시됐습니다. 한국뇌성마비복지회가 뇌병변 장애인들의 문화예술축제 한마당인 제삼십오 회 오뚜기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서울 성동구 서울숲에서 열린 이번 행사에서는 전국에서 모인 뇌병변 장애인과 가족, 자원봉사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축제에서는 뇌병변 장애인들이 함께 즐기고 참가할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특히 뇌병변 장애인과 부모, 자원봉사자 등 유공자에 대한 복지부 장관 표창장 수여 시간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집이 없어 비닐하우스에 사는 취약계층에겐 이 겨울 나기가 벌써부터 이 걱정일 텐데요. 경기도가 주거용 비닐하우스에 거주하는 도민이 어느 정도인지를 조사하겠다고 공식 밝혔습니다. 경기도는 조사 후 생계비 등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하세인 기자입니다.
오 개월 전 화재로 전 재산을 잃은 강충실 씨. 육십오 세 고령의 나이에 마땅히 살 곳조차 없어 임시방편으로 비닐하우스를 집삼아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는 것도 어렵고 또 뭐 씻는 거 이렇게 목욕도 해야 되는데 목욕도 제대로 못 해갖고 또 이렇게 생활을 하려고 보니까 뭐 가스레인지서부터 저 또 그릇 그런 거 그런 것도 다 생활도구도 시설이 안 돼가지고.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만 같은 허름한 비닐하우스. 성인 한 명이 몸을 간신히 뉘일 만한 크기의 구석자리엔 추위를 막기 위해 나무판이 덧대져 있고 흙바닥엔 이불 몇 장. 벌레가 들끓는 먼지더미 속이라 한눈에 봐도 사람이 지내기 턱없이 열악합니다. 경기도 재난안전본부 조사 결과에 따르면 도내 주거용 비닐하우스는 재작년 기준 이천구백여 동, 현재는 삼천 동이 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경기도가 비닐하우스에 기거하는 주거 취약계층을 돕기 위해 일제조사에 나섭니다. 오는 십일월 말까지 민관이 함께 실제 비닐하우스 거주자를 방문해 생활 실태를 확인하는 방식으로 이뤄집니다. 조사 후 지원 대상에게는 사 인 가구를 기준으로 매달 백십오만 원의 생계비와 최대 삼백만 원의 의료비가 지원됩니다. 또 필요에 따라 주거지원금도 지원되는데 거주지 이주 비용으로 월세보증금 육백만 원과 매달 육십이만 원이 지원됩니다.
비닐하우스에서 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사람들이 올겨울에 따뜻하고 그다음에 또 이제 난방시설이 잘 되는 이런 데서 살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조사를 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주변 주거 취약계층 제보도 받습니다. 도는 겨울이 오기 전까지 갈 곳 없는 취약계층이 따스하고 안전한 보금자리로 이주할 수 있도록 힘쓸 계획입니다. 복지티비 뉴스 하세인입니다.
한국신체장애인복지회가 올해도 어김없이 사랑의 끈 연결운동 전국대회를 가졌습니다. 한편 신용식 회장의 사 년 임기가 끝나는 이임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이현주 기자입니다.
한국신체장애인복지회가 주최한 이천십칠 년 사랑의 끈 연결운동 전국대회가 경기도 과천 한국마사회에서 열렸습니다. 대회에는 사랑의 끈 연결 국민운동본부 정덕환 총재, 연예인 홍보대사 등 많은 내빈들과 전국의 신체장애인 복지회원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특히 시상식에서는 앞으로 한국신체장애인복지회의 지원을 받게 될 희망 씨앗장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는 기념행사가 있었습니다.
이런 사랑의 끈 연결 운동이 어, 물론 저에게도 좋지만 여러 사람 장애인들한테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 이렇게 어, 사랑의 끈 연결 운동이 연결 연결돼서 많은 네, 저, 저뿐 저희 딸뿐이 아닌 어, 다른 장애인에게도 많은 혜택이 갔으면 좋겠어요.
한편 이날 한국신체장애인복지회 신용식 회장은 사 년간의 임기를 마치는 이임식이 열린 가운데 신 회장은 앞으로 명예회장으로서의 포부를 밝혔습니다.
우리 장애계를 돌아보니까 장애 노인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육십오 세가 넘으신 분들이 독거사를 많이 하고 있어요. 독거사. 이 신체장애인 복지를 내가 떠나지만 이제 장애 노인들을 위한 케어를 시작해야 되겠다.
올해로 십일 회째를 맞은 사랑의 끈 연결운동은 꿈과 희망의 실현을 위한 교육 나눔 실천 사업으로 저소득 소외계층 아동과 청소년에게 희망 씨앗 장학생, 나눔 교육, 멘토링 서비스와 일대일 결연, 문화체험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이현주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매년 서울 성동구에서 열리는 큰 행사입니다. 예, 바로 이동 보조기기 전국 장애인 수리기술자 대회인데요. 올해 어떤 기술자들이 모였는지 이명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제육 회 성동구청장배 이동보조기기 전국 장애인 수리기술자 기능대회에서 전국에서 모인 이동보조기기 수리기술자들이 망가진 전동 휠체어를 고치느라 분주합니다. 수리기술자 기능대회는 이동보조기기가 판매되고는 있지만 고칠 수 있는 곳이 부족해 보장구 기술자를 육성하고 수리 환경을 확대하기 위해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서 여러 기관에서도 또 지방자치단체도 이런 클린센터, 장애인 이동기구를 수리하는 센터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 년차 신입 수리기술자인 정재성 대표는 전국 수리기술자 기능대회에 두 번 도전한 끝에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작년에 솔직히 사 위를 했어요. 예, 사 위를 했는데 올해는 좀 더 여러 가지 또 실질적인 경험과 그다음에 또 지금 또 사업도 하고 있고 이제 많이 조금은 노력을 했습니다.
십 년 동안 지역 장애인협회에서 보장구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보장구 관련 정보를 전달한 정재성 대표. 이동 보조기기가 망가졌을 때 어디서 고쳐야 할지 막막해하는 사람들을 보며 이동 보조기기 수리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어, 제가 장애단체, 자, 단체에 있으면서 이거 이동기기라는 게 보장구라는 게 솔직히 보험급여를 안 받으면 솔직히 고가의 품목이거든요. 그 다음에 수리 비용도 많이 들고, 그래서 좀 더 어떻게 더 이득을 줄 수 없었, 없었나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보장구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망가진 부품을 제대로 수리할 만큼의 숙련된 기술자가 목표인 정재성 대표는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제가 이번 대회를 통해서 금상을 받았지만은 아직 미흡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많고 좀 더 배워가지고 실질적으로 이제 교체, 네, 무조건 고치, 교체가 아닌 수리를 해서 최대한으로 소외된 우리 장애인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비용을 절감해 주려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이명호입니다.
전라남도 순천시가 오는 십이월부터 천만 관광시대를 맞아 이 순천을 즐기는 새로운 방법, 이 순천 관광택시를 운행합니다. 이를 위해 순천시는 발대식을 갖고 오는 이십 일부터 다음 달까지 시범 운영에 들어갑니다. 이용요금은 세 시간에 오만 원, 다섯 시간에 팔만 원, 일일 십오만 원으로 순천 관광콜센터를 통해 사전 예약하면 됩니다. 순천시는 이번 관광택시 운행이 순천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의 다양한 관광 수요를 충족시켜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 한국지체장애인협회가 전국체육대회를 개최한 가운데 대구협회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열린 이번 체육대회는 지장협 협회 회원들이 휠체어 육상, 좌식 배구, 단체 줄다리기 등의 종목에서 경기를 치렀습니다. 서울 양천장애인종합복지관이 다음 달 십일일 양천구에 위치한 계남 다목적 체육관에서 제일 회 해누리 보치아 대회를 개최합니다. 참가를 원하는 동호회 회원과 개인은 이달 삼십 일까지 접수하면 되며 자세한 사항은 복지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북 포항시가 가정에서 사용하지 않는 육아용품과 장난감 등 중고 물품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아이맘 프리마켓 나눔 장터를 열었습니다. 포항시는 앞으로 매주 토요일 포항시의회 앞에서 정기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 밖의 소식은 장애인신문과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번 주 장애인신문 브리핑입니다.
한 주간의 복지계 소식을 장애인신문과 함께 다시 짚어봅니다. 장애인신문 천이백십이 호에서는 대구 시립희망원 사건과 관련해 국정감사에서 지적된 내용을 기사로 다뤘습니다. 천백오십 명의 거주인이 거주하고 있고 지난 육 년 팔 개월 동안 삼백여 명이 사망한 대구 희망원 사건에 대해 국민의당 김광수 의원이 희망원 사건 해결에 대한 보건복지부의 책임있는 정책 실행을 당부했습니다. 희망원 사건 해결을 위해 시범사업을 하겠다던 정부는 예산 편성도 사건 해결을 위한 의지에도 의문이 든다는 문제가 제기됐고, 참고인으로 참석한 희망원 대책위 관계자 역시 정부에 대해 실망스럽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다음 기사에서는 시청각장애인의 영화 관람을 위한 정보 제공 청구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특수안경과 자막 애플리케이션 등 정보 접근 수단에 대한 검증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재판부와 원고, 피고가 참석한 검증에 이어 장애인 당사자들이 직접 기기 검증에 나섰습니다. 당사자 검증단은 일부 보완으로 영화 관람 접근성이 개선될 수 있는 방안이라고 평가했고, 손익의 문제가 아니라 권익의 입장에서 정보 접근 기기 도입을 촉구했습니다. 다음 기사입니다. 지난 십육 일 한국보건복지인력개발원 국정감사에서 사회복지계에도 블랙리스트가 존재했다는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권미혁 의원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부터 진행된 사회복지 핵심 리더 아카데미 교육에서 과거 이력을 이유로 강사진이 변경되고 이에 따라 교육 만족도가 하락하는 등 문제가 질타를 받았습니다. 더 자세한 뉴스는 장애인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황해도 치아포. 청년 김창수가 일본인을 죽이고 체포된다. 그는 재판장에서 국모의 원수를 갚았을 뿐이라고 소리치지만 결국 사형 선고를 받고 인천 감옥소에 수감된다. 일본의 편에선 감옥소장 강영식은 자신에게 굴복하지 않는 김창수를 갖은 고문으로 괴롭히고 죄수들마저 김창수에게 등을 돌린다. 하지만 그곳은 그에게만 지옥이 아니었다. 못 배우고 못 가졌다는 이유로 억울한 옥살이를 하는 조선인들을 보며 김창수는 조금씩 현실에 눈을 뜨게 되고 변화를 꿈꾸기 시작하는데.
평범한 청년이 대장 김창수로 거듭나기까지 그의 모든 것을 바꿔놓은 육백이십오 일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 대장 김창수. 역사 속 위인의 가장 빛나는 시절이 아닌 위대한 리더로 거듭나기 위해 알을 깨고 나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데요. 백범 김구 선생이 청년 시절 벌였던 실화 치하포 사건과 수용소 탈출 사건을 모티브로 지도자 백범 김구가 아닌 청년 김창수의 이야기를 통해 현 시대를 살아가는 관객들의 가슴 뜨거워지는 메시지를 전하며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하는 거다. 역사가 될 것이다.
자유를 억압하던 일제강점기, 한국 문단을 대표하는 소설가 이상과 김유정, 그리고 문학을 사랑한 경성시대 문인들의 모임 구인회에서 모티브를 얻어 상상력을 더해 그린 뮤지컬 팬레터. 오는 십일월 십일부터 이월 사일까지 동숭아트센터 동숭홀에서 공연되며 장애인과 국가유공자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공연장에는 휠체어석과 장애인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혼자 잘나서 잘 사는 줄 알았던 딸과 딸을 낳은 것이 가장 보람있는 일이었다는 친정엄마의 가슴 뜨거운 이박 삼일간의 이야기를 그린 연극 친정엄마와 이박 삼일. 오는 십일월 십칠일부터 십일월 십구일까지 소양시어터 신한카드홀에서 공연되며 장애인과 국가유공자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공연장에는 휠체어석과 장애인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 코너는 발달장애인 진행자가 직접 방송기사를 쉽게 만들고 참여하는 코너입니다. 안호준이 전하는 모두가 알기 쉬운 뉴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모두가 알기 쉬운 소식의 안호준입니다. 제가 얼마 전 이 코너를 통해서 겨울철 실내 스포츠 농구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세 번째 시즌을 맞이하는 휠체어 농구 리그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지난 십사일에는 지적발달장애인 농구리그 개막식이 성남 한마음복지관 체육관에서 열렸거든요. 성남과 군포를 돌면서 열세 개 농구팀이 일 부와 이 부 리그로 나뉘어 리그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장애인 스포츠를 바라볼 때 아직 많은 이들이 재활의 수단으로 장애인 스포츠를 바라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조기축구나 사회인 야구, 각종 종목별 동호회를 통해 스포츠를 즐기고 있잖아요. 우리도 장애가 있기 때문에 재활을 하기 위해서 스포츠를 한다 라는 생각으로 보지 마시고 다른 이들처럼 스포츠가 좋아서, 농구가 좋아서 농구를 즐기는 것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개막한 농구리그는 많은 의미를 가질 것 같은데요. 우리의 첫 번째 농구리그 십일월 동안 매주 토요일마다 진행되니까요. 많이 많이 구경 오세요.
문재인 정부 들어 첫 국정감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사회복지 분야와 이 장애 관련 피감 기관들이 하나둘씩 국감을 받고 있는데요. 국회의원들은 국민의 각 지역 대표로서 정치적 논쟁이 아닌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 이 생산적인 국정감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복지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공정한 사례부터 억울한 사연, 따뜻한 미담까지 장애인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다양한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웰페어뉴스 홈페이지 또는 전자우편, 전화번호 공이 이육오오 구오일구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